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경배합니다. 임마누엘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의 모든 허물을 사하시고 덮으셔서 하나님 나라 백성 삼으신 하나님의 사랑을 찬양합니다. 우리와 늘 함께 하셔서 어려운 일 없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세상을 살면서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지 못했던 모습을 회개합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했다 생각했지만 마음속에는 여전히 의심이 남아있었고 마음 한편으로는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주의 길로 돌아오게 해주세요. 오직 주님만 생각하고 의지할 수 있는 마음을 주세요. 오늘 설교 말씀으로 다니엘서 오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으로 벽에 글자를 쓰신 하나님이라는 내용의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을 전하실 김필환 목사님께 성령으로 충만히 채우셔서 그 충만함으로 말씀을 전하실 수 있게 도와주세요. 우리에게도 성령이 충만하여 말씀을 들을 때 들은 말씀들이 모두 이해되고 기억이 남아 믿음이 더 굳건해지게 도와주세요. 아직 연약한 가운데 있는 지체들이 완전히 치유함을 받게 하시고 김필환 목사님과 홍조만 목사님, 안은미 사모님과 손동숙 사모님의 건강을 지켜주세요. 하나님 나라를 위해 기도합니다. 이 나라가 점점 더 하나님을 모르고 세상 귀신들과 우상들을 섬겨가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꼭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게 그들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사람들이 많아지게 해주세요. 그들의 복음을 들고 가장 낮은 곳에서 섬기고 있는 선교사님들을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우리의 모든 기도와 찬양을 받으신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